안녕하세요. 소스티비의 김성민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식인에서 고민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쭉 살펴보았는데요. 초등학교에서 서술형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리고 막상 시험을 보아왔는데 너무 황당한 경우가 많으셨죠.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오늘 방송을 켰습니다. 자, 우선 여기 고민 나온 것 중에 하나를 발췌해서 보여드리면, 아이가 단답식은 잘 푸는 것 같은데 뭐 계산하는 방법을 써보시오. 이런 문제는 죄다 틀려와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서술형 문제 잘 푸는 방법이나 공부시키는 방법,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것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다른 학부모님 분들도 서술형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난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서술형 문제를 성인분들 또 학부모님들이 읽어보면 실질적으로 못 푸는 경우도 많고, 초등학교 저학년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왜냐하면 우리 어른들은 그렇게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아이들은 이제 서술형 문제로 배우고 있으니까 그 친구들한테는 좀 당연한데, 성인들, 우리 학부모님들한테는 익숙하지가 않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문가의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신데, 전문가의 도움 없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서술형은 말 그대로 글을 써서 답을 하는 문제이죠. 근데 이게 뭐 단기간에 한 일주일 연습시켜서 확 좋아지거나 그러기는 힘들어요. 어떤 것이 서술형의 바탕이 돼야 되냐면, 첫째, 유아 때부터 하시면은 더 좋고, 지금 초등학교라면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초등, 저, 학년, 그리고 고학년까지 책을 읽어주시면 가장 좋아요.
책 읽어주기. 아이한테 책 읽어주기. 스스로 책을 읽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라면 스스로 읽기. 이렇게 스스로 읽는 것이 가장 좋겠죠. 하지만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조금 이끌어 주셔야겠죠. 같이 읽기. 이 읽기가 기본적으로 바탕이 돼야 우리 아이들이 서술형을 요번 한 번뿐만 아니고 앞으로도 꾸준히 잘 풀 수가 있어요. 책 읽어주기가 첫 번째. 이제 지금까지 책을 읽어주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초등 저학년이라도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4학년이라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초등학교 4학년한테 무슨 책을 읽어주냐고. 근데 막상 책을 많이 읽어주지 않은 아이들한테 스스로 책을 읽게 만들어 보시면, 책을 읽게 시켜보시면 그 아이들이 책을 읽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책을 스스로 읽는 것이 좀 자연스럽고 어렵지 않은 친구들은 서술형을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솔루션은 책 읽어주기, 아니면 스스로 읽게 하기, 또는 같이 읽기. 만약 수학 문제를 틀렸더라도 이것에 대한 솔루션은 책 읽기예요. 책 읽기. 그리고 만약에 수학 문제 어떤 부분을 틀렸다, 이런 부분들이 얼추 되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틀렸다 그러면은 그 수학 개념을 잘 이해하는지 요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1학년은 아직 바다올림이 안 나오지만 2학기 때는 나오거든요. 그 바다올림의 개념들을 잘 이해를 하는지, 초등학교 2학년에서는 바다올림, 바다내림이 실질적으로 연산이 잘 되는지, 왜 바다 올라가고 왜 내려가는지에 대한 이해가 제일 되는지를 이렇게 서로 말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 또는 자릿수, 2학년 같은 경우에는 100의 자리까지 나오는데 이 100의 자릿수, 10의 자릿수, 그리고 1의 자릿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지. 의외로 자릿수는 별로 어렵지 않은 단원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이제 서술형 문제가 나오면 정말 많은 친구들이 틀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틀리는 경우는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풀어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풀어보는 연습 또한 필요한데 그건 좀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고, 뭐 곱셈에 대해서 뭐 서술형이 틀렸다 그러면 곱셈에 대한 동수 누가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지, 그리고 곱셈이 되려면 전제가 되는 것이 바로 받아 올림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머릿속으로 덧셈을 천천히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뭐 도형 같은 경우에도 도형에 대한 개념이 잘 잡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부모님들이 체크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세 번째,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시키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집에서 시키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아이들을 부모님이 실질적으로 연습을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연습을 시키시냐? 어떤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개념이나 아니면 문제에 대한 것을 생각하게 해보기. 이 생각하게 해보기를 처음 시킬 때는 아이들이 생각을 잘 못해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해봤고, 그리고 하라고 해도 잘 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은 어머님이 그 문제에 대해서, 또는 아버님이 봐주신다면 아버님이 그 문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천천히 논리적으로. 그래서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고 생각하는 것을 천천히 말하게 하는 것. 말하는 것이 완벽한 문장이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선은 생각하게 하고 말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끌어주는 방법에서는 가장 좋은 것이 같이, 꼭, 부디 같이 하셔야 돼요. 같이. 애한테만 시키면 잘 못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길라잡이 잡아주실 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도 익숙하기 전까지는 같이 해주셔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는 굳이 같이 할 것까지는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 잡아주실 때는 꼭 같이 생각하고 같이 말해보기. 같이 생각하고 같이 말해보기. 꼭 필요합니다. 꼭. 이 부분에서 거의 인내심이 바닥납니다. 하지만 참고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고 같이 말을 해보았죠? 그것을 이렇게 텍스트로 써보는 거예요. 말한 것을 같이 써보기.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쓰라고 하면은 이제 쓰는 것 자체도 힘들어요. 그리고 쓰면서도 엄청 많이 틀리고 글자를. 그래서 같이 써주는 것이 중요한데, 많이 틀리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처음에는 계속 써주셔야 돼요. 계속. 아이가 국어 쓰는 것을 좀 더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계속 계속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부모님이 써주시고 그것을 받아쓰기 하기, 아니면 그 바로 밑에다가 쓰게 하세요. 많이도 필요 없어요. 서술형 문제 풀 때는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정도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세 문장 까기까지 가기 전에 한 문장 완성하기. 한 문장도 완성 안 된 친구한테 뭐 두세 문장을 쓰라고 시키시는 부모님은 안 계시겠죠. 그렇게 시키시면 안 되고 반드시 한 문장 쓰기가 잘 안 되는 친구는 한 문장 쓰기를 반복해서 많이 써주세요. 그리고 한 문장을 잘 쓰지 못하는 친구들한테는 서술형 문제를 풀리지 않는 것을 권유를 <laughs> 드립니다. 학교에서 좀 틀려오더라도 우선은 한 문장 쓰기를 조금 더 시키신 다음에, 이 문장 쓰기 물론 받아쓰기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위에 이야기한 생각해보기, 이렇게 생각을 꼭 해보고 같이 말해보기, 그 다음에 쓰기, 요 세 가지가 순서대로 반드시 된 상태에서 한 문장 쓰기가 완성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이제 서술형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린 거예요. 우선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유아들을 가르쳐 본 결과 여기까지 오는 데만 1년, 2년이 걸려요. 최소 글자를 떼기 시작하고 막 할 때. 그래서 이만큼 오래 걸리는 거니까 인내심을 갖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완성이 됐을 때는 그 다음에는 문제 유형 풀어보기. 학교에서 틀린 문제를 풀리는 것이 우선은 첫 번째로 중요하고, 우선은 뭐 틀린 문제는 당연히 아주 중요한 오답 노트죠. 오답 노트. 그래서 오답 노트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듯이 반드시 틀린 문제는 복기를 해서 맞게끔 풀려주시고, 그리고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반드시 풀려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연습을 시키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 친구들이 이제 서술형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적인 소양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서술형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부족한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